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금당면 차우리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금당면 차우리 관산 아래에 있는 비견도 교회 입구에 있으며 새우 양식장 근접에 있는 그러한 주거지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본 부동산은 금당도항 울포항에서 바로 건너편에 있는 비견도 어, 섬에 있는 관산 아래 있는 옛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항구가 울포항에서 비견도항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해역의 모습, 아름다운 조용하고 한적한 섬의 모습의 물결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항구들이 이 지역의 대표적인 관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소형 배가 쌕쌕이라는 사인들의 배로서 아이들을 등하교시키는 지금 비견도 항구의 모습과 풍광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철선 여객선은 금산항에서는 십여 분 정도의 우두항에서 출발하여 이곳으로 오실 수가 있겠고, 장흥 노력항과 장흥 해진항에서도 약 삼십여 분의 거리에서 출발하여 이곳에 도달할 수 있는 승용차를 탑재할 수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비견도라는 표지석의 모습과 마을 유래를 보고 계시고, 이곳으로부터 구백여 미터에 위치해 있는 관산 아래에 있는 조그만한 전원주택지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이곳은 비견도 길로서 예전에는 분교로 활용했던 터였지만 지금은 폐교되고, 지금 보시는 도로가 비견 길로서 관산 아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지 한 동이 있는 이곳에 바로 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주택지가 되겠고, 지금은 공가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께서는 이곳을 잘 수선해서 재활용하거나 아니면 다시 신축하여도 멋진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있는 부분이 오늘 소개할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모양을 나타내고 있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되겠고, 회색 부분은 도로에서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울포항과 비견도 선착장 및 육로 현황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울, 빨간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울포항의 빨, 적색 라인이 도선, 노란색은 육로의 길이 되겠습니다. 비견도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빨간 점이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노란 선이 선착장에서 토지로 가는 비견도길, 관산 아래에 있으며 비견도 교회와 새우 양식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금당도 울포항 선착장 앞바다의 그런 푸른 물결에 승선하여 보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비견도 선착장 앞바다의 잔잔하고 고요한 풍광과 지금 비견도 항의 모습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비견도 항 선착장에 도선 중인 철선, 즉 여객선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 승용차를 함께 탑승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비견도 안내 표지석을 보고 계시며 그 마을 유래의 표시를 보고 계십니다. 본토지는 본섬인 금당도 건너편 비견도 행정구역상 차우리에 편입되어 있으며 금당 율포항에서도 도선하여 오 분여 거리의 비견도항 선착장에서 육로의 비견도길로 약 구백여 미터 지점에 관산 아래 새우 양식장 앞에 폐가된 대지가 되겠습니다. 관산이라는 조그만한 산 아래 타인의 새우 양식장의 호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그 옆으로 이, 이 섬의 중심 도로인 비견도길을 보고 계십니다. 마을 위쪽에 있는 비견도 교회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풍광을 갖고 있는 비견도 마을의 일부의 모습이 되어 있고, 이곳의 섬 둘레는 아름다운 명소의 풍광들을 앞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도로 옆에 타인의 농가주택 바로 어, 타원형 부분의 위치에 지금 빨간색으로 지붕이 보이고 있지만은 오래된 폐가가 되어 있어서 이곳에 다시 수선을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곳을 철거한 후에 신축하여도 아담하고 조용한 곳에 여러분께서는 멋진 전원주택, 농가주택을 지어보실 수 있는 백오십이 평의 그런 토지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으로는 오백이 제곱 백오십이 평이 되겠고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현재는 공지 상태의 관산 아래 있으며 예전에는 주택이었으나 지금은 멸실하고 폐가 잔재물이 남아있는 나대지로 되어 있고 근접에 타인의 농가주택 한 동이 있으며 도면상의 진입도로 양호하고 상태이고 주변에 비견 전복양식 조합법인과 비견도 교회 사이에 있으며 앞쪽에는 대형 새우 양식장이 있으며 일가구 이주택이 해당되지 않고 도시 거주자도 누구나 구입할 수 있는 농지취득 자격 증명원이 불필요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내 가능하지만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아담한 전원주택이나 힐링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 또는 낚시 동호용 또는 가설물 설치 등 적합할 것으로 에, 추천해 드립니다. 교통편으로는 장흥 해진항 또는 노력항에서 여객선으로 약 삼십여 분에, 금산도 우두항에서는 십오 분에, 녹동 금진항에서도 약 사십여 분에 운항하여 금당도 울포항을 경유하여 비견도항 선착장에 하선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삼천삼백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금당도 건너편의 비견도라는 아름다운 섬 관산 아래 조그마한 주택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전원주택이나 가설물 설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